1라운드 들어가죠.
자, 1라운드 시작합니다. 자, 강진 선배님 첫 번째 주자 모십니다.
강진입니다.
세다. 처음부터 세다.
강진.
오프닝을 여는 경우가 제일 중요합니다. 오프닝이 제일 중요해요.
진짜로.
그럼요, 오프닝 중요하죠.
예, 오프닝이 제일 중요해서 자, 그만큼 1승도 중요하고 그러려면 우리가 상대를 봐야 되는데요.
네.
네네.
자,
그러면
딱 눈에 들어왔습니다. 갑니다. 아, 송가인 양? 설마. 설마 바로?
선생님 부담스러워요.
<laughs> 누굽니까?
송가인 좀 그런데.
좀 그런데.
가인이 친구해라.
그냥 악수만 하셨고. 아, 그냥 인사로 오신 거예요?
빨리 하시면 안 돼요?
밥이 있습니다.
한 표 부탁해요.
출마하신 거 아니지? 안녕하세요. 예.
출마하게 됐으니까.
예, 알겠어요. 예, 빨리 아무데나 뽑으세요, 빨리.
자, 태연 양.
우리 태연이를 행사장에서 많이 만나거든요.
그래서 누구 뽑으실 거예요?
그렇지.
손 잡은 김에 태연이하고 가자.
태연.
손 잡은 김에.
아, 진짜로?
네, 태연.
아. 네, 첫 대결로 태연이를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까?
아, 우리 태연이는 그 방송 외에도 많이 만나요, 밖에서.
네, 밖에서 따로 봅니까?
톡도 둘이 주고받고.
아, 정말요?
예, 주고받고 돈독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아우, 좋네요.
네, 그래서
보기 너무 좋네요.
네.
예.
그 진성 선배님이랑 더 친하게 지낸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아니, 저하고 친하죠.
네?
진성이는 답장을 잘 안 해주고.
해줘요.
해줘?
네.
진성이는 쳐다보지도 말고 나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 이렇게 사이좋게 가면 좋은데 대결 시작 전에 좀 끌어올리는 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뭘로 갈까요?
나는 이게 더 나아요.
아, 서로 자랑.
예.
자랑하는 거예요.
예. 서로 자랑하는 네네네.
본인 자랑이요?
일단 뭐 나이 젊은 제가 더 오래 살아.
자, 갑니다. 태연이부터 갑니다. 시작.
제가 더 오래 살아요.
와!
제가 더 오래 살아요.
와!
자, 그만하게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네, 여기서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가 안 그랬어요. 김삼촌이고.
태연아.
사과해, 사과해, 사과해. 죄송합니다. 네, 일로 와,
아니, 맞는 거잖아. 맞는 거야.
잠깐, 조금 토라지셨어요? 아니죠?
아, 기분이 살짝 나쁘네. 아, 그 대신 나는 지금까지 더 오래 살아왔잖아.
그렇지, 맞는 거지. 받은 거예요. 괜찮아.
그럼.
자, 자랑.
나는 그 자동차도 두 대나 있고 집도
자동차 두 대에 집도 있대요.
아파트가 무려 10층이나 돼, 10층.
아파트가 아파트 10층.
무려 아파트 10층.
오케이.
나 이거에 아파트에 차 나오는 거 처음 봤어.
저희 집층은 39층이에요.
차 없잖아.
몇 대?
집에 차 없지. 에이.
차는
그 본인 건 없잖아. 엄마 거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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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 엄마 거지.
내가 어떻게 따?
태연아, 태연아, 물 좀 마셔, 물
내가 운전면허 있어? 내가 운전면허 있냐?
마셔, 물 마셔. 아니, 왜 싸우려고 그래요, 애기랑.
참아, 참아, 참아.
아니, 제가 운전면허를 딸 수가 없어요.
왜?
왜?
아, 공부를 못 하구나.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운전면허를 못 딴다잖아.
나이가 안 되잖아요.
외국분이세요?
<laughs>
외국분이세요? 강진 씨.
아, 재밌네, 이거.
재밌죠?
재밌어요.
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예.
우리 노래는 생략하고 이걸로 계속 둘이 할까요?
제발 노래해주세요, 제발.
자, 그러면 어떤 노래로 승부를 보겠습니까?
네.
아, 저는 그 우리 나훈아 선배님 노래 중에서
네.
아, 좋은 거 갖고 오세요.
73년도에 나왔던 발표했던 인생길 나그네 길이라는
네.
인생길 나그네길.
인생길 나그네 길.
예, 그 가사가 참 그 저하고 좀 맞아떨어져서 사나이 한 번 나서 고향에만 살 수 있나, 젊어서 한때라면 고생을 사자.
네. 아. 네네네.
얼마나 가사가 좋습니까?
예.
어떤 노래입니까?
자, 태연이.
저는 한많은 대동강 준비했습니다.
오.
한많은 대동강이면 또 송가인 씨의
우와.
네.
트레이드 마크인 노래인데.
자, 이게 뭐 강대 강이 붙는 느낌이고요. 1라운드 가장 중요한 대결인데 셉니다.
네.
자, 김태연 양의 노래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갑시다. 야, 한많은 대동강.
야, 한많은 대동강.
이거 점수 잘 나올 거예요.
야, 오랜만입니다.
강진 선배님의 단독 응원으로 노래를 드리겠습니다.
네.
강진 선배님, 아니 그 자리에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응원이요?
네, 예, 그 자리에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갑니다. 응원 큐!
태연아, 대충 해.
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했느냐. 모란봉아 을밀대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소식을 물어본다. 한많은 대동강.
가인 언니 얼굴. 가인 언니네. 심사하러 나오셨어 지금.
대동강 부평루야 변함없이 잘 있느냐 귀에 익은 수심가를 다시 한번 불러본다. 편지 한 장 전할 길이 이다지도 없을 소냐. 썼다가 찢어버린 한많은 대동강.
됐다.
감사합니다.
100으로 가자. 100으로 가자.
몇
몇 점 나올 것 같아요?
100으로 가자. 100, 100.
95점 몇 점입니까?
100. 이거 무조건 100이야. 오케이. 100. 이거 무조건 100이야. 오케이.
야.
높아, 높아. 높은 점수야. 높은 점수야. 아주 높은 점수야.
높게 나온다 이거.
어려운 노래니까 잘 나와. 괜찮았어. 잘했어.
잘했어.
99, 100밖에 없어. 높은 점수야. 바로 나오세요.
저 기권하겠습니다.
아닙니다. 나오세요.
안 됩니다.
기권.
기권 안 됩니다.
기권 안 돼요?
안 되죠.
자, 나훈아 씨가 보고 계십니다.
내가 한많은 대동강 부를 텐데 그러면.
자, 일단 98점 이상, 99점, 100점이어야만 민호팀이 1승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응원 있습니다. 단체 응원 있죠?
둘, 하나, 둘, 시작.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토크에 지쳤어요 땡벌.
노래로 보여주세요.
아, 토크에 지쳤어요. 노래로 보여주세요.
하이.
99점 이상이어야 됩니다. 99점 이상이어야 됩니다. 자.
사나이 한 번 나서 고향에만 살 수 있나.
안 들어주신다.
젊어서 한때라면 고생을 사자. 부모님 쓰라 떠난 이 못난 자식 눈보라 치는 길이 끝이 없어도 일곱 번 쓰러져도 일어설 테다. 나그네 길 인생길.
인생을 많이 살아봐야. 그치. 우리는 이거 부르면 안 돼, 안 돼. 와. 밑에 어떻게? 좋다. 오. 뭐야? 갑자기 뭐야?
목을 쏠라봐요.
무슨 일 못할 소냐 못 이룰 소냐 하늘이 뚫어져도 솟아날 테다. 나그네 길 인생길.
오케이. 98.
자, 선배님께 100점을 안겨드리고 싶습니다.
96.
점수 확인합니다. 점수!
96. 96.
제발.
96.
제발. 점수!
96. 96.
제발. 100점, 100점!
100점이요?
이야.
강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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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진.
자, 이거 보세요. 역시, 네.
주질이 셉니다.
아, 기분이 좋긴 좋네요.
야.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와.
축하드립니다. 예, 자리로 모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예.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힘이 없죠. 아니, 악수를 몇 번 하신.
자, 영기 씨.
아, 네. 선배님 이쪽으로 놓으시죠. 네, 저 들어오세요.
와, 악수 지금 한 20번 한 것 같거든요.
네네네.
네. 아, 역시 선배님 대단하십니다. 야, 그 차이를 뚫고 들어가서 99점도 아니라 100점을 받았습니다.
나훈아 선배님 노래는 강진 선배님 제일 잘 부르는 것 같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정말 멋진 무대였습니다.
네.
네, 감사드리면서 예, 자, 후토크 없습니다.
자, 선배님께 박수 한번 보내드릴게요. 네.
더 이상의 토크는 없고 2라운드로
제가.
네, 2라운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갑니다.
네.